예, 오늘은 많은 분들이 불량에 대해서 많은 질문들이 들어오시는데요. 그 중에서 타이머에서 가장 많이 나타나는 증상입니다. 보통 이렇게 키면은 이렇게 숫자가 깨지는 것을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. 이런 불량들이 협회 쪽에도 굉장히 많이 많이 차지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거는 아주 간단하게 수리가 가능하니까요. 지금부터 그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제품의 안전을 위해서 건전지를 먼저 분리를 하시고요. 그 다음에 각 나사들을 전부 다 풀어주세요. 아주 시간이 좀 걸리죠? 나사가 많아가지고 시간이 좀 걸립니다. 그 다음 뚜껑을 여시면 이렇게 보드가 나오는데 아주 간단합니다. 그 다음 하실 게 문방구랑 같은 데 가시면은 이제 폼으로 된 이 양면 테이프 있습니다. 요거를 사셔가지고 한 손가락 한 마디 정도 길이로 해서 잘라줍니다. 잘라주셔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요 그림 네모나게 보이는 게 이제 앞에 보이는 액정의 사이즈인데 그 윗부분에 어느 정도 윗부분에 이렇게 붙여줍니다. 그 다음 다시 조립을 하는데, 먼저 제품을 다 조립을 하기 전에 제품을 먼저 동작 확인을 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인 세 군데만 먼저 조립을 해주세요.
이 세 군데만 하는 이유는 세 군데를 하게 되면은 액정을 눌러줄 수 있는 중요한 부분은 다 조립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걸 다시 건전지를 넣으시고 정상으로 나오죠? 예. 아, 건전지가 빠졌네요. 예, 이런 식으로 하셔가지고 다시 전체적으로 조립을 해주시면 됩니다. 상당히 나사가 많아가지고 시간이 좀 걸리네요. 예, 이제 정상적으로 잘 나오죠? 예, 정상적으로 잘 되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. 예. 그러면은 다른 분들